외국 출입국관리 당국은 입국 심사 및 비자 발급 과정에서 신청자나 방문자의 범죄 이력을 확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확인 범위는 국가별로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형사처벌 기록, 특히 중대한 범죄나 성범죄, 폭력, 마약 관련 범죄 이력이 우선적으로 조회됩니다. 출입국관리 시스템은 자국 내외 형사기록 데이터베이스와 상호 연동되거나 범죄 경력증명서 제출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단순 조사 이력이나 불기소 처분, 경미한 벌금형 등은 일부 국가에서 제한적 혹은 아예 조회하지 않는 경우도 있으나 주요 선진국에서는 일정 기간 내의 범죄 경력은 대부분 반영됩니다. 특히 미국, 캐나다, 호주, 유럽연합 등은 비자 심사 시 엄격한 범죄 기록 심사를 실시하며 범죄 이력이 확인되면 입국 거부나 비자 불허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대응 방법으로는 신청 전에 본인의 범죄 경력을 정확히 파악하고 필요시 경과기간 증명서류, 무혐의 및 불기소 처분서, 재범 방지 노력 등 소명 자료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허위 기재를 피하고 진솔하게 상황을 설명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법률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 심사 기준에 맞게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결론적으로 외국 출입국관리 당국은 주요 형사처벌 기록을 중심으로 범죄 이력을 확인하며 이에 따른 비자 발급 및 입국 제한 가능성이 있으므로 정확한 정보 확인과 사전 준비가 필수적입니다. 출입국관리 당국은 입국 심사 및 비자 발급 과정에